음, 안녕하십니까, 동물의 정원입니다. 자, 오늘 낮에 블루길을 좀 잡으러 갔다가 배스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자, 아주 조그만 새끼 배스인데 우리 악어거북이에게 한번 먹이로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냉큼 먹어줘야 할 텐데, 자, 열심히 먹이를 기다리고 있네요. 발견! 음... 자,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배스였는데 한 입에 꼴딱 먹어주면 좋겠습니다. 아, 찢지 말고 그냥 먹어. 돌려. 자, 이럴 때 머리 쪽으로 싹 돌려서 먹어주면 한 방에 쉽게 먹을 수 있는데, <gasps> 거꾸로. 깔끔한 마무리. 이렇게 거꾸로 삼켰을 때 블루길이나 쏘가리처럼 가시가 있는, 등에 가시가 있는 물고기는 반대로 걸려서 거북이가 굉장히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. 블루길이나 배스, 어, 빠가사리, 동자개 뭐 이런 동물들은 꼭 가시를 제거하고 먹여야 됩니다. 이상.